와나깜 타밀. 쉽고 재밌는 생활 타밀어. 안녕하세요. 쏙쏙타밀 호민입니다. 인도 문화축제 즐기기 홀리편입니다. 홀리는 이월 말과 삼월 중순 사이에 이틀 동안 이어지는 힌두교 축제입니다. 홀리 축제는 어떻게 즐기나요? 홀리는 Festival of Spring, 즉 겨울의 끝을 알리고 봄을 맞이하는 축제로서 색의 축제 그리고 사랑의 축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서로 용서하고 관계를 개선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홀리 파우더를 서로에게 던지며 춤을 추고 즐겁게 축제를 즐깁니다. 홀리라는 이름은 홀리카 이름에서 유래되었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히라냐 카시푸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은 비슈누 신으로부터 영생을 약속받았습니다. 오직 본인만을 숭배하라는 명령을 어기고 신을 숭배한 그의 아들 프랄드에게 결국 크게 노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히라냐 카시푸 왕은 여동생 홀리카에게 자기 아들을 해치라고 합니다. 조카를 죽이기 위해 그를 무릎에 앉혀 불길 속에 앉은 홀리카는 본인만 안전하게 주술을 거는데요. 하지만 불길은 홀리카에게 붙고 프랄드는 결국 무사했다고 전해옵니다. 그리고 히라냐 카시푸 왕은 반은 사람, 반은 사자 형태로 나타난 비슈누 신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말죠. 여기서 홀리카라는 악을 선이 이겼다라고 해서 홀리 이브 날에는 나쁜 것들을 다 태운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홀리 당일날 신나게 즐기지요. 홀리 파우더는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요? 홀리 파우더는 여러 식색소나 화장품에 들어가는 색소를 사용하여 만듭니다. 물론 퀄리티가 좋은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겠지요. 되도록이면 축제를 즐긴 후 깨끗하게 씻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홀리 파우더에는 색깔별로 의미도 두는데요. 예를 들어 빨간색은 사랑과 비옥함, 노란색은 인도를 대표하는 강황가루 색이면서 자연 치유를 나타냅니다. 파랑색은 크리시나 신을 나타내고 초록색은 새로운 시작을 나타낸다고 해요. 홀리에는 어떤 음식을 먹을까요? 바로 다이바다 그리고 구지아라는 음식을 마련하여 먹는데요. 레시피를 적어 놓았습니다. 한번 살펴보세요. 구지아는 한국의 군만두같이 생겼지만 맛은 달콤하고 안에는 카라멜과 섞인 견과류가 들어있어요.
홀리에 대해 자세히 알고 즐기면 그 축제에 담긴 의미까지 같이 나눌 수 있겠죠. 인도의 문화축제 즐기기 편은 계속 이어집니다. 난드리, 아두딸 레스누꾸 빠뽀.